저희는 서신동 성당에서 온 정남석 스테파노와 사랑하는 아내
김경희 크리스티나입니다.
네, 저희는 얼마 전에 ME 주말을 이렇게 마친 186차 부부입니다. 사랑하는 크리스티나에게 당신을 만나고 사랑하고 가정을 이루어 이렇게 좋은 날 함께 있어 아주 많이 행복합니다. 부족한 나이지만 그 빈자리를 당신이 채워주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아마도 이런 나에게 하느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선물이 당신인가 봅니다. 가슴이 먹먹한 느낌이 드는 것은 당신에 대한 사랑과 존중과 고마움이 녹아 있어 그런가 봐요. 선물을 받고 가슴 설레고 기뻐서 몇 번이나 바라보고 만져보고 좋아했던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마치 내 좋은 선물을 모두가 부러워했던 그날처럼 지금도 앞으로도 기쁘고 행복할 거예요. 부부의 날인 오늘 당신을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당신의 스테파노.
사랑하는 스테파노, 당신은 하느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가슴 깊이 햇살이 비추어 마음 어느 한 곳도 어두운 곳이 없어지는 느낌이었고 따뜻한 품에 안긴 병아리 같은 편안한 느낌입니다. 주님은 얼마나 고민이 많으셨을까요? 나같이 부족한 나에게 딱 맞는 선물을 고르시느라 너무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주님은 역시 주님이십니다. 무덤덤한 나에게 세심한 당신을, 털털한 나에게 센스 있는 당신을, 사랑을 잘 몰랐던 나에게 사랑 깊은 당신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스테파노, 당신이라는 선물을 귀하게 여기고 매일 바라보고 어루만지며 살겠어요. 사랑합니다. 당신의 작은 선물 크리스티나.
우리들의 소망은 사랑하는 것, 우리의 즐거움은 하나 되는 것. 당신만 곁에 있다면 그 꿈 이루겠네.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우리들의 희망은 기쁨 주는 것, 험한 세상 사람도 다 이해하면서 당신만 곁에 있다면 두렵지 않으리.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멀고 먼 인생길 어려움 많은데 어둠을 밝혀주는 나의 빛. 온 세상을 나에게 다 준다 하여도 온갖 보석을 나에게 다 준다 하여도 당신 사랑 없는 인생 생각할 수 없네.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우리들의 소망은 사랑하는 것, 우리의 즐거움은 하나 되는 것. 당신만 곁에 있다면 그 꿈 이루겠네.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우리들의 희망은 기쁨 주는 것, 험한 세상 사람도 다 이해하면서 당신만 곁에 있다면 두렵지 않으리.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멀고 먼 인생길 어려움.
많은데 어둠을 밝혀주는 나의 빛, 온 세상을 나에게 다 준다 하여도 온갖 보석을 나에게 다 준다 하여도 당신 사랑 없는 인생 생각할 수 없네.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나의 모든 삶의 보람인 당신.
거룩하다 부활이여 기쁘도다 할렐루야. 예수 부활 아니시면 구속 사업 헛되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예수 부활이여 영광이여 우리 주 예수께.
참 예수님, 먼저 전주교구 ME 도입 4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ME 운동에 깊은 관심을 갖고 헌신하셨던 역대 지도 신부님들과 역대 대표 부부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ME 정신에 따라 더 좋은 부부 생활을 위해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ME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리며 하느님의 풍성한 은총을 기원합니다. 더 나은 부부 생활을 위한 식별을 위해 반드시 경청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이야기하는 상대를 향해 있어야 합니다. 상대를 위해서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두 번째 태도는 식별입니다. 경청은 그냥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대의 말에서 성령의 목소리를 식별하게 듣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대를 이끌어 나가는 추진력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태도입니다. 여기에는 고도의 깊은 경청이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상대의 마음의 궁극적인 지향을 소중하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이런 세 가지 태도로 부부가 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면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원하신 아름다운 부부 생활에 다다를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말한 세 가지 태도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우리는 하느님께서 경청하시는 근본 모습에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경청 가운데 가장 근본적인 경청은 인간의 울부짖음과 고통의 소리, 하소연과 탄식에 귀를 기울이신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배우자의 고통의 소리와 탄식에 귀를 기울일 때 그의 관계는 크게 개선되고 점점 완성될 것입니다. 부부 사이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은 배우자의 탄식 소리를 듣지 않고 외면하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역사 안에서 우리 인간의 탄식 소리를 즐겨 들으시고 그것을 해결하시고자 모든 일을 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배우자의 고통의 소리를 즐겨 들으시기 바랍니다. 바오로 사도의 말씀을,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모든 사람이 듣기는 빨리 하되 말하기는 더디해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배우자의 울부짖음을 외면하지 마시고 귀를 기울이시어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상처를 치유하심으로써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
전주에미 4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축하해 주러 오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바쁘신 사목 일선에서 여러 가지로 바쁘신 가운데서도 오늘 기쁘게 오셔서 저희들 에미 40주년을 축하해 주는 또 기념 미사를 주례해 주신 우리 김선태 사도요한 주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 40년의 긴 시간 동안 전주에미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처음 전주에미 도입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끊임없이 전주에미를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셨던 모든 신부님, 수녀님, 그리고 우리 에미 가족 모두의 덕분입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일대 우리 이영자 박도식 오셨는데요. 처음 전주에미 대표 부부를 역할을 맡으면서 함께 해주셨던 두 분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평신도 운동이지만 여기에 헌신하면서 함께 에미 가치관을 가지고 기쁘게 살아오신 우리 신부님들 빼놓을 수 없죠? 신부님들께 뜨거운 감사의 마음으로 박수 부탁합니다. 신부님들 감사합니다. 네.
용맹히 승전하신 예수여 찬미 영광과 사랑 드리옵느니 주님 부활로 생명 주시고 찬미 찬송 받으옵소서.